안녕하십니까. 5월 1회 위클리 뉴스입니다. 5월은 어린이날과 어버이날, 스승의 날 등 누군가에게 감사와 사랑을 전하는 따뜻한 달입니다. 나를 낳아주고 올바른 길로 이끈 소중한 사람들을 기억하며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한 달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온기가 가득한 캠퍼스에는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 지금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2월 한양의 새로운 리더십의 출범을 알린 김우승 총장. 김우승 총장의 대학 경영과 비전을 공유하고 BSC 우수부서에 대한 시상식이 지난 10일 HIT에서 열렸습니다. 천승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우리 대학의 성과를 돌아보고 글로벌 명문대학으로 도약하기 위한 김우승 총장의 비전 선포식 및 BSC 우수부서 시상식이 HIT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김우승 총장을 비롯한 한양 구성원이 참석한 가운데 구성원들의 실무적인 역량을 강화해 목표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BSC 우수부서 시상식으로 행사를 시작했습니다. 2018학년도 BSC 실적 RC행정팀 최우수상은 서울국제학부와 에리카 언론정보대학 RC행정팀이 수상했고, 행정부서 최우수상은 서울 링크플러스 사업단 현장 실습지원센터와 에리카 한양인재개발원 커리어개발센터가 수상해 지난 한 해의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이어서 김우승 총장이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준비하는 한양의 비전을 주제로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김우승 총장은 한양대학교의 꾸준한 성과를 발표하는 동시에 대학의 지속가능성 위기에 대해 우려를 표했는데요. 이러한 대학 위기를 극복하고 100년 한양의 초석을 닦을 핵심 정책을 추진하기 위해 초연결교육, 초융합연구, 그리고 초지능 경영이라는 핵심 키워드를 제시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대학 발전 3대 추진 전략인 계승발전, 동반발전, 그리고 혁신발전 전략을 종합한 2022 중기, 2030 중장기 발전 계획을 밝히며 교육과 연구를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실용인재 양성을 위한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80년의 역사를 넘어 한양 100년의 꿈을 실천하기 위한 비전 선포식. 한양의 역사와 전통을 계승하는 동시에 글로벌 명문대학으로 비상하기 위한 변화와 혁신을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채널H 천승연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개교 80주년을 기념해 새로운 동문 네트워크가 구축됐습니다. 어엿한 사회인이 되어 정든 교정을 다시 찾은 여성 동문 홈커밍데이 현장을 정혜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양의 여성동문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리더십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여성동문 홈커밍데이가 10일 신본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홈커밍데이는 우리 대학 개교 80주년을 기념해 사회 곳곳에서 한양의 명예를 높인 여성 동문을 초청했습니다. 김종량 이사장은 환영사를 통해 건학 80주년을 맞아 첫걸음을 시작한 여성 동문의 단결력을 기대한다며 글로벌 100대 대학으로 비상하기 위한 걸음에 동행해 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33만 한양 동문을 이끄는 손영근 총동문회장의 축사와 김우승 총장의 격려사가 이어졌습니다. 다음으로 이진성 동문과 박혜자 준비위원장이 새로 출범한 여성동문회의 비전과 계획을 밝혔습니다.
사랑의 실천이라는 아름다운 정신과 또 행홍동산에서 그동안 익힌 건강한 체력으로 충분히 모이면 무슨 일을 못하겠습니까? 앞으로 동문회와 또 한양대학교의 발전을 위해서 여성들이 힘을 합쳐 많은 행사를 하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큰 행사로는 노래한대를 결성 하나 하고 또 바자회, 그다음에 국내의 어떤 봉사활동도 할 계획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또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어진 만찬과 함께 홈커밍데이를 위한 특별한 공연이 펼쳐져 큰 환호를 받았는데요. 음악대학의 축하 공연과 여성동문 합창단 노래한대의 무대로 여성동문회의 희망찬 시작을 알렸습니다.
홈커밍데이를 계기로 첫걸음을 시작한 여성 동문회. 동문 간의 화합을 도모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한양의 힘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채널H 정혜은입니다.
당신이 나를 밝은 쪽으로, 빛이 비치는 쪽으로, 꽃이 핀 쪽으로 끌고 가기를 바랍니다. 소설가이자 시인인 한강은 소년이 온다를 통해 5.18 민주화 운동 당시 상황과 그 이후 남겨진 이들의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1980년 5월 18일 이후 39년이 흐른 지금, 지난 역사의 아픔을 올바르게 기억하고 되새기며 더 나은 사회가 만들어지길 기대합니다. 위클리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